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열돌 열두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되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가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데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아멘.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통하여서 엘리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항상 일하시는 방법이 말씀을 주시고요, 또 말씀을 성취하시면서 말씀을 이루시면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대해서 말씀의 약속을 주신 언약의 하나님, 그 언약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창조주가 되시고 전능자가 되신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하시는 방법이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뭐에 집중해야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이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게 뭡니까? 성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중심이 성경 중심, 하나님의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것이고 가장 바른 것이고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를 항상 누려야 되는데 시편 삼십삼 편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이루어지게 되고요, 명령하시면 분명히 그것이 흔들리지 않고 분명히 서게 되는, 응답이 되게 되는, 성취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도 선악과 언약을 주셨죠. 그래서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창조주 하나님을 누리고 알게 되고, 창조의 세계인 에덴 동산의 모든 축복을 함께 또한 누릴 수 있는, 그래서 인간의 창조된 목적대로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것이 창조의 원래 원리였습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 거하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원래 인간의 살아가야 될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삶의 방법을 항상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있는 것처럼 이 하나의 말씀에 대해서 불신하고요, 불순종하게 되는 죄가 인간에게 들어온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냥 단지 불신앙, 불순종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말씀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반역한, 반역의 죄를 짓게 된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겠다라는 반역의 죄, 교만해서 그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자유의지를 통하여서 이 불신앙, 불순종을 인간이 선택하게 되면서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거역한 죄, 반역한 죄로 인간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상태 속에 있으면 하나님과 어떤 상태냐면 원수된 상태로, 하나님을 전혀 기쁘게 하지 못하는 상태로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그 말씀 안에 거하도록, 말씀을 따라가도 계속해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구약 성경에 보니까 저주가 임하게 된다는 부분을 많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을 따라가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죠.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루지 못하면, 그것을 성취시키지 못하면, 그것에 순종하지 못하면 저주가 임하게 되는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항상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이 모든 저주를 그리스도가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저주를 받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그 믿음의 사람으로 항상 서야 되겠습니다. 성경에 그런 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요시야 왕의 때가 있는데요. 요시야 왕 전에도 많은, 오늘 읽었던 엘리야 시대처럼 많은 바알과 아세라과 그 지역의 신들을 섬기는 것이 너무나 백성들에게 만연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왕이 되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발견하고 그 말씀을 읽게 됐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이 회개하는 운동과 개혁하는 종교개혁의 운동을 그 현장에 주셨죠. 그래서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은혜가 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 보면 그 부분을 이렇게 이 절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왕이 요시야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께 함께 왕과 함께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에서 안에서 발견한 언약의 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그 전에 했던 모든 우상들 다 버리게 되는 것들이 또 함께 나오면서 이들이 뭘 또 결단하고 결심하게 되냐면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의 말씀을 따르도록, 거기에 순종하도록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게 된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오늘 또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하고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을 누렸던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 엘리야와 같은 기도를 우리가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이 엘리야는요, 우상 숭배하는 많은 왕과 이세벨 여왕과 많은 선지자 앞에서 뭘 했느냐, 하나님께 오늘 엘리야가 기도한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응답이 나타났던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에 왕이 우리가 잘 아는 너무나 악한 왕인 아합 왕, 그리고 이세벨 여왕이 있었던 시대였죠. 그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에게는 없는, 그래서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살면서 우상 숭배를 본격적으로 하는 시대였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에 보면 그 부분을 이렇게 정, 어, 정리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삼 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이 아합 왕, 또 이세벨이 뭘 했느냐? 우상을 극심하게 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섬겼냐? 심히 하나님을 노하도록, 진노하도록 만들 정도로 우상 숭배에 앞장섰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결혼을 통해서 본격적인 우상 숭배가 왕궁과 모든 백성에게 만연된 시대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상관없이 우상 숭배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세웠느냐? 믿음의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이 엘리야를 세웠죠. 이 믿음의 사람 엘리야가 싸우게 됐는데 우리가 잘 아는 몇 명과 싸우게 되냐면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싸우게 됐습니다. 그 한 명과 팔백오십 명이 싸우게 되는 장면이 오늘 관계된 본문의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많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이 엘리야, 믿음의 선지자 그 한 명을 가지고 그 시대를 회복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는 이 우상 숭배하는 왕궁에서 또 많은 또 부를 통하여서 또 왕의 배경과 그것을 통하여서 우상 숭배하는 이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함께 누가 참된 신을 섬기고 있느냐, 그것을 갈멜산에서 증명하자고 그들이 또한 그 현장에 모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십팔 장 십구 절에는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라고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그들이 갈멜산에 모여서 누구의 신이 참된 신인지를 또한 그것을 놓고 또 제사를 드리게 됐죠. 근데 여러분이 잘 아는 이 열왕기상 십팔 장 그 후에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 삼십 절까지 쭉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알과 아세라 섬기던 그 선지자들이 먼저 이제 그들의 신에게 막 부르짖고 기도하기 시작했죠. 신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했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정오까지 아무런 응답이 없으니까 이제는 칼을 통하여서 몸에 상처를 내면서 피를 내면서 계속해서 기도했는데 저녁이 될 때까지 아무런 응답이 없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너무나 지쳐서 이제 아무런 응답이 없었을 때 저녁쯤 소제를 드릴 때쯤에 대해서 이제 엘리야가 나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을 보면 삼십 절에 보면 무너진 제단을 수축했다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돌을 가지고 제단을 쌓았다고 오늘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와 제물을 만들어 놨는데 이상하죠?
그러면 불이 잘 타도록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마른 나무를 딱 놓고, 그렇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엘리야는 나무와 제물을 놓고 물을 몇 번이나 붓게 했느냐? 세 번이나 붓게 했습니다. 완전히 흠뿍 완전히 젖도록 했죠. 그래서 주변에 도랑을 팠는데 그 도랑에도 물이 가득해서 넘칠 정도로 물을 가득하게 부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응답을 진짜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이죠. 그러면서 엘리야가 이때 뭐 했습니까? 이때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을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의 본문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것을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것이 엘리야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진짜 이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드린 번제의 제사를 통하여서 주께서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의 참되신 하나님인 것, 우리가 진짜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이 일을 하고 있는 이 엘리야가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인 것을 보여주는 그 증거를 허락해 달라고. 그래서 정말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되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조주 전능자인 증거로서 어떤 일을 하셨느냐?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 그리고 나무, 그리고 돌과 흙과 물을 다 태우고 다 없애는 일을 했다고 오늘 삼십팔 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사와 표적, 하나님께서 진짜 이 기도대로 응답하셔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증거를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증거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이것을 보고 하나님을 인정하고요, 고백하고 시인하게 된 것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합니까? 두 번이나 반복해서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라고 두 번이나 반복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그 하나님을 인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모든 선지자를 다 잡아서 죽이면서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심판이 이루어지는 일까지, 그래서 이 이스라엘 땅에 그 우상 숭배하는 많은 선지자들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없어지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그 응답, 크신 응답이 나타났습니다. 그 여러분 삶 속에 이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신 증거가 있으면 얼마나 기쁘고 즐겁겠습니까? 그런데 이 일이 있은 후에 우리가 잘 아는 이세벨 여왕이 이 엘리야를 죽이려는 죽음의 위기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때 엘리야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게 되고 또, 또 다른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된 것이 그 이후에 십구 장에 기록된 내용이죠. 먼저 살펴보면 어, 이세벨이 분명히 이 엘리야를 살해하도록 위협을 했죠. 죽이는 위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장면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큰 응답과 큰 증거 이후에 이런 위기가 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한데요. 이세벨이 갈멜산 일을 듣고 엘리야를 죽이겠다 사신을 보낸 것이 왕상 십구 장 이 절 삼 절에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엘리야가 너무나 무서워서 뭐 하게 됐습니까? 아, 내가 살아야 되겠다고 도망가게 됐죠. 진짜 하나님의 큰 역사, 아무도 할 수 없는 전능자 창조주 되신 그 하나님의 하신 역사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그 위협이 오니까 이 엘리야는 도망가게 됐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연약하고 그렇게 부족한 존재이죠. 도망을 치다가 치다가 아 힘을 다해서 도망을 쳤지만 자기가 갖고 있는 한계는 발로 걷는 거였기 때문에 한계가 있죠. 그래서 낙심하면서 지쳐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열왕기상 십구 장 십사 절에 나옵니다. 어떻게 기도했냐면 이렇게 기도했죠. 십구 장 사 절입니다. 십사 절이 아니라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너무나 힘들고 낙심이 되니까 하나님 내 생명 가져가 주세요라고 기도를 합니다. 이 상황 속에서 그는 그냥 이게 죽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이세벨의 손에 죽을 바에 그냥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 달라고 기도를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이기 위해서 이 사건을 허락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세벨의 위협, 살해 위협과 죽음의 위기로 그 엘리야를 내모신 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일, 사명이 있다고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엘리야가 지금 그것을 못 보고 있죠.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지금 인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오는 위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순간인 것을 여러분 항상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천사를 보내주셨죠. 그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먹을 것도 주시고 힘을 주시면서 그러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에게 새롭게 하시는 축복을 주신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에 천사를, 여호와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다시 힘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다시 서도록 호렙산 앞으로 그를 인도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오 절과 팔 절까지 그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로뎀 나무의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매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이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하나님이 주신 천사를 통하여서 주신 음식을 먹고 물을 먹었는데 이제 한 번 먹고 두 번 먹었죠. 근데 두 번 먹었는데 그 음식물의 힘이 하나님이 주신 초자연적인 역사 은혜가 그 안에 담겨져 있겠죠. 그래서 사십 주 사십 야를 계속해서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됐습니다. 자기의 힘으로는 하루길 가서 죽여달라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인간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니까 천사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시니까 사십 주 사십 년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게 되는 호렙산으로 갈 수 있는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바라봐야 하냐, 기도하면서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호렙산으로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사명을 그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주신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그 위기, 죽음의 위기, 뭐 살해 위협 같은 그런 위기, 분명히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바라봐야 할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항상 붙잡는 것이죠. 엘리야에게 큰 기적과 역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미한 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죠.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그 부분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엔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많은 사람은요, 불과 같은 역사, 바위를 부시고요, 또, 또 산을 가르는 바람 같은 역사, 모든 땅이 막 흔들리는 지진 같은 역사, 이런 거 있으면 아, 큰 역사, 큰 응답이구나라고 그것을 딱 붙잡고 거기에 계속 살아갔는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시지 아니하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세미한 소리가 있어서 세미한 소리 가운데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이 엘리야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뭐에 집중해야 되냐? 항상 여러분은 세미한 음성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시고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강단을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을 진짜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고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야가 해야 될 중요한 미래의 중요한 사명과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그에게 힘을 주시고요, 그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를 지금 이 호렙산까지 인도하시고 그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왕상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십오 절부터 정확하게 보면 십팔 절까지인데 십육 절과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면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는 자기 혼자만 남은 것처럼 지금 내 생명을 그냥 가져가옵소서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새 왕을 세우도록, 아합 왕이 아니라 이제는 새 왕을 세우고요, 엘리사라는 엘리야를 이어서 이 일을 감당할 또 다른 선지자를 세우고요, 또 하나님의 믿음을 고백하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서게 된 칠천 명의 하나님의 선지생도와 제자들을 남겨놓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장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국가의 지도자들을 세우고요, 각 분야의 지도자를 세우고요, 중요한 목회자를 세우는 일을 하고요, 각 현장을 세울 수 있는 칠천 전문 지도자들과 같은 이런 하나님을 위해서 인생을 바치는 이런 사람들을 세우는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놓고 기도하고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하기 위해서 결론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우리의 수준, 우리의 지혜, 우리가 가진 배경 너무 한계가 많습니다. 제한이 너무 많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항상 들어가야 됩니다. 그 말씀이 너무나 친밀한 말씀이 너무나 우리와 가까이 있는, 말씀 속에 거하는, 말씀 속에 인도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일하는 것을 보게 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는 친밀하게 하나님 말씀 속에 거해야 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과 강단의 하나님의 말씀과 매우 가까이 있습니까? 항상 점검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입속에, 여러분의 삶 속에 실천할 수 있을 정도로, 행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있는지를 항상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될, 그 말씀대로 인도받아야 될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 속에 거하고 말씀 속에 친밀히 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